안녕하세요. 꾹꾹종이입니다. 오늘은 아기돼지 삼형제를 접어볼 건데요. 먼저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 십오 센티미터 초록색 색종이 한 장, 십오 센티미터에 십육분의 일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여기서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주시고 반대로도 네모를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살색면이 위로 보도록 두시고요. 여기서 아랫부분 여기 종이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 위에 부분이 다시 요 끝에 선에 오도록 반을 다시 접어주세요. 여기서 뒤집어서 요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시고요. 여기 부분에 첫 번째 장만 안쪽까지 아니고요. 첫 번째 장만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서 올려주세요. 접어서 위로 위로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여기에서 색종이 위에 부분을 아래로 접어 내릴 건데 요 선까지만 접어서 내려주세요. 접어주시고요. 여기 아랫부분을 요렇게 여기 선까지 요 선까지 요렇게 접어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선을 표시해 주시고요. 이쪽도 똑같이 선을 표시해 주세요. 그래서 요 아랫부분을 요 방금 접은 요 선이 앞으로 올 수 있도록 요렇게 앞 뒤에 있는 걸 앞으로 이렇게 접어서 올려주세요. 다시 뒤에 있던 요 종이를 이렇게 뒤에 있던 걸 접으면서 앞으로 가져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끝에를 접어주면 이렇게 손이 나와요. 아기돼지 삼형제의 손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손이 나오도록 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볼게요. 옆으로 표시해주고 이렇게 선을 주고요. 여기도 접어서 표시해 줄게요. 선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여기에서 여기 방금 접은 여기 삼각형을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올려주세요. 여기에서 자로 일 센티미터씩 표시해 줄 거예요. 여기를 일 센티미터 표시해주고 여기도 일 센티미터를 표시해 줄 거예요. 표시를 하고 여기서 접어줄 건데 요 일 센티미터짜리까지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요 밑에서부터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일 센티미터 표시한 부분까지 접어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일 센티미터 부분까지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셨나요? 여기에서 먼저 여기 이 부분을 접을 거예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내릴 거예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요 아랫부분까지 대각선으로 접어 들어갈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여기 끝에까지 귀를 들어주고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대각선이 될 수 있도록 접어줄게요. 이렇게 다시 귀를 덮어주고 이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귀를 다시 펴주고 대각선으로 안으로 접어서 여기 끝에 부분도 뾰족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귀를 다시 덮어주고요. 이렇게 됐나요? 뒤집어 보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귀를 접어줄 건데 여기 뒤집은 상태에서 귀를 접어줄 거예요. 귀는 앞으로 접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접어서 내릴 거거든요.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돼지귀가.
먼저 이렇게 한쪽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조금 띄워서 여기 위에 부분에서 아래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지 얼굴과 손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긴 잠깐 두고요. 아기 돼지의 몸을 한번 접어볼게요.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색깔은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반 접어주시고요. 네모로 다시 펴주세요. 반대로도 네모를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접어줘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여기에서 먼저 반을 접어서 여기 선을 표시해 주시고요. 다시 펴서 이렇게 요 선이 여기 선에 댈 수 있도록 해서 안쪽에 선을 표시해 주세요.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도 요 선이 요 선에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눌러서 표시해 주세요. 여기에서 방금 접은 요 부분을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올려주세요. 여기 아랫부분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여기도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상태에서 여기를 발을 열어서 여기 방금 접은 부분을 뒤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돼 있던 걸 여기 선만큼 그대로 뒤로 다시 원상복귀. 이렇게 다시 이쪽도 똑같이 여기를 열어서 요 선만큼 뒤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발 모양. 여기까지 하셨나요? 여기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요 발 부분을 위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으면 여기에서 표시해 줄게요. 자를 이용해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죠? 영 점 오 센티미터면 여기겠네요. 여기 요 정도를 두고 발을 아래로 내릴 거예요. 여기까지 방금 올려서 접은 발을 다시 아래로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서 오 센티미터를 두고 내려서 접을게요. 이렇게 접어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옆에 거랑 똑같이 이렇게 내려주세요. 여기까지 접으셨나요? 이제 위에 부분을 아래로 접을 건데 위에 부분에서 아래로 내려 접는데 여기 선까지 접는 게 아니라요. 선보다 조금 더 아래까지 접어주도록 할게요. 여기를 살짝 이렇게 덮는 느낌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여기에서 여기 요 부분이 방금 접은 요 색종이 요 부분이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가운데까지 밀어줄게요. 색종이를 접고 위에 부분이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죠? 눌러주세요. 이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여기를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주고 위에 삼각형 색종이는 눌러서 접어줄게요. 여기에서 방금 여기 아랫부분에 여기 뾰족한 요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요렇게 뾰족한 부분만큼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요렇게 이쪽도 접어주세요. 뒤집어 보면 짜잔! 아기 돼지의 다리와 몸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코를 한번 접어볼게요. 십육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인데요. 십육분의 일 색종이 한 장. 여기를 먼저 세모로 한번 접고요. 다시 펴주세요. 반대로도 세모를 그럼 또 접어주세요. 여기에서 다시 펴서 이렇게 가운데, 여기도 돌려서 가운데, 이렇게 가운데로 모두 모이도록 방석, 방석 접기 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로. 여기서 다시 한번 요 점이 가운데 점에 오도록 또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여기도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여기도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접어주세요. 여기에서 먼저 여기에서 삼분의 일 정도 조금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네 곳 모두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 이게 지금 코 부분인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붙이면 요 양쪽 부분 때문에 뜨기, 이렇게 자꾸 떠요. 이렇게 뜨고 뜨기도 뜨고 자꾸 붙지 않고 그래서 가위 있으시면 가위로 여기 네 곳을 조금 잘라주세요. 이렇게 네 곳을 모두 선만큼 자른, 접어놓은 선만큼 잘라주세요. 잘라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에서 먼저 코를 먼저 그려줄게요. 연필이나 검정색 펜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아까 접어놓은 돼지 요 안으로 몸을 넣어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넣어줄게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하나 더 제가 준비를 할, 해볼 건데 초록색 자투리 색종이를 이용해서 여기 색종이, 자투리 색종인데요. 요 끝부분을 아주 조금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조금 접어서 칼이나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 부분을 제가 칼로 이렇게 자를게요. 이렇게 잘라서 여기를 반 정도 접을 거예요. 반 정도 접어 이렇게 접어서 잘라주시고요. 여기 방금 자른 요 부분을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요렇게 돼지의 멜빵 바지처럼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붙여볼게요. 먼저 자른 자투리 천에 같은 색깔 색종이를 자투리 색종이에 여기 이렇게 붙여주고요.
여기도 똑같이 붙여줄게요. 이렇게 이용해서 요 사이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남은 부분은 잘라주도록 할게요. 가위나 칼을 이용해서 남은 부분은 잘라주세요. 자르시기 그러신 분들은 접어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깨가 그럼 이렇게 모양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 코를 한번 붙여볼게요. 풀로 이용해서 코를 붙여볼게요. 코를 이렇게 여기 선이 있거든요. 이 선의 위쪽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선의 위쪽에 붙여주시고 눈도 붙여줄게요. 여기, 여기. 짜잔! 아직 아기돼지 삼형제의 둘째 아이예요. 둘째. 삼형제 중에 두 번째. 여기 짜잔! 첫 번째와 세 번째가 있습니다. 아, 바뀌었어요. 첫 번째와 세 번째입니다. 오늘은 일단은 둘째를 접어봤고요. 둘째 손은 한쪽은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한 손은 이렇게. 오늘도 감사합니다.